돌아온 블랙존 미션 블랙존 맞은 집만 파밍치킨 시 만원 블랙존 맞은 집 한 채 털 때마다 만원 추가.
자, 블랙존만 털기 미션 한번 가보자. 오! 가깝다. 개꿀. 잠깐만, 이거 가서 맞겠는데? 낙하산으로 이렇게 있다가 위에서 떨어지는 블랙존을 맞으면은 뒤지나? 실험을 해보기도 전에 미리 떨어졌네요, 블랙존. 어우, 미세먼지. 어우, 쉣. 잘 챙겨야 돼, 잘 챙겨야 돼. 오야, 이번 판 좋아! 미세먼지 미션, 아, 미세먼지 미션이래. 블랙존 미션 성공하나? 와우, 좋아 좋아. 잠깐만, 그 다음 블랙존 확인 안 했어. 여기 찍어놓자. 테스트 파밍 많이 했어. 잠깐만, 저기를 가야 돼? 너무 먼데? 야! 아, 얼마나 열심히 털어왔는데 이거 써야 되잖아. 아, 붕대 먹어. 안돼, 안돼. 부상 먹지마. 아까워. 야, 여기서 블랙존 그 다음 거 확인하고 가자. 여기 너무 멀어, 솔직히. 여기 가면 그레티 이거거든. 어디에 블랙존 떨어지나 확인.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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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잖아. 오케이. 아, 나 시체 파밍 안 되는 게, 시체 파밍 되면 너무 쉬워지고 시체 파밍 안 되면 너무 어려워.
안녕하세요 우주하마.
중간이 없어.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가 진짜 이번 판에요. 진짜 저 운이 좋아가지고요. 블랙존을 제발 드디어 했는데요. 죽이지 마세요, 제발. 아, 쟤 지금 이걸로 오고 있거든? <laughs> 죽었다. 안 죽었네. 아, 문제는 내가 여기를 꼭 가야 된다는 거야. 파밍이 너무 없잖아. 여기까지만 딱 먹고 그냥 1등 가야 되겠다. 어떻게 가? 여기서 알차게 쇼핑 장 봐야 돼. 4만원 이상 담으면 무료 배송비. 누가 털었네. 총알 없는 거 봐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내 일용할 양식 털어갔네 이거. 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와, 깜짝 놀. 야. 어? 잠깐만, 블랙존 터진 데 있는 시체는 먹어도 되잖아. <laughs> 잠깐만. 풀 파밍 가자! 이거는 미션 걸어주신 분도 인정을 했었고요. 야, 어디다 발소리 난 거 같지 않아? 맞네. 다행이다. 채팅창에서 오, 매의 귀 이러는데 매의 눈 아니야? 귀가 밝다는 거 그렇게 안 하지? 당나귀 귀라고 하나? 오, 당나귀 귀. 아, 이거 아닌데? 그거 임금님 귀인데? 뭐라고 하죠? 기린 귀. 아, 기린은 목인데? 그럼 목인 사람한테 오, 기린목 이러나? 귀 밝은 사람한테 뭐라 하지? 아시는 분은 <laughs> 우주하마 네이버 공식 카페 팬카페에 글을 남겨주세요. 아, 보청귀. 오. 여기 잠시 대기. 아, 진짜. 아, 아!
아, 미쳤냐, 씨. 아, 미쳤습니까, 휴먼? 야, 이게 지금, 아! 그 다음 혹시 블랙존이라도 기대를 해보는 게 어떨지. 야! 야, 싸가지 없는 놈! 나를 그냥 죽여라! 그 다음은 여기냐? 어? 오, 근데 여기 안 털렸어. 갑자기 행복해짐. 야. 이런 썩을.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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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터트려줘. 3개 터트려줘. 빨리! 빨리! 그렇지, 3개! 3방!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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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션 포기! 케네키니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해서 바꿔줬으면.
노래 그만해 이 새끼야.
<laughs> 엄마 일로 와라! 못 쏜 척. 아우, 발가락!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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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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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우! 그냥! 아우! 딸피! 아우! 그냥! 아, 미안해요. 아우, 저걸 못 죽였네 그냥. 아우, 그냥. Holy shit. Come on! 명중률 지렸고. Come on! 명중률 지렸고. Come on! 상대편 명중률 지렸고. 5발 남았는데 똑딱똑딱 다 쓴 척 해주면서 Come on! 명중률 때렸고.
오늘도 야생우두머리 늑대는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동물을 사냥합니다.
하! 명중률 때렸고.
형 오늘 술 먹고 방송해. 왜 이렇게 신나서 크크크크크크.
명중률 지렸기 때문이지.
같은데. 궁금하기도 해서 요거 해요.
홀리 쉣! 아, 보급 먹고 싶구나. 건너가기만 해봐 그냥. 아, 씨, 진짜 씨. 총알이 없다?
형 명중률 좋아서 신났다며.
미안.
아, 나 아나봐. 아, 쉣. 제발. 아, 쉣. 망해가고 있어. 아, 쉣.
Don't even worry about it.
MPOK 두 자루로 우승 시 5만원 3포 조랄사 방지로 첫 교전 아무거나 집어도 됨.
<laughs> 어? MP5 나왔다리. 이 근처에 사람이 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나가지 말라는 건가? 아이, 무서워라. 오씨, 유턴 뭐야? <laughs> 밖으로 유턴 뭐야? 어, 안 되는데? 어떻게 한 거지? 한 판에 한 판만 되나 봄? 우와, 비밀 공간. 우와, 개쓸데없고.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사람 있나 봄? 여긴 털린 게 확실하고 꼭대기에 있으려나? 이건 못, 여기 만약에 바로 앞에 있으면 못 죽여. 하지만 섬광이 간다면?
여기 아까 옥상에 마주편으로 내림 근데 내려가죠.
후! 자기장이 근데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잠깐만, 이거 블랙존이 안 오면은, 근데 블랙존 무조건 올 텐데 이거. 아, 오, 오. 안 왔어.
우주하마 대단해요.
자리는 기계 맥혀. 총이 기가 차서 그렇지 자리는 기계 맥혀. 신이 도왔다 이번 판. 아, 깔끔하게 그냥 스무스하게 치킨 먹읍시다. 나와야 되고요 이 친구. 어?
형 반가워.
설마.
전여친 보고 싶어서.
설마 진짜 아니지? 어? 어? 랜덤이네? 어? 아니야 아니야, 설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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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렇지 그렇지. 오, 쉣. 그 다음 블랙존이 이제 문제인데. 어, 홀리 쉣. 잠깐만, 이거 우리 집 각인데? 어, 잠깐만. 어떡하지? 아, 잠깐만. 뭐야, 우리 집 안전하잖아. 다시 들어가. 지금 내 옆집에도 있단 말이지. 저 옆집 넘어가면 되겠다 이거 점프해가지고, 그지? 여기로 가면 되겠어. 어, 잠깐만, 여기? 어, 됐다, 걸렸다. <laughs> 여기, 여기. 됐어. 오우, 쉣! 오우, 쉣! 어, 어떡하지? 점프? 점프. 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개똥 같은 맵 진짜로. 아, 죽일까?
아, 오빠, 나 추가 빌랐네.
그러니까 지금 3명 남았는데 우리 집에 있던 2명 죽어서 갑자기 쟤는 1등 한 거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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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쟤는 진짜 어이가 없겠다. <laughs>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1등하고. 야, 1등의 시선. 얼마나 의의가 없었을까? 어? 뭐지? 치킨 먹는다. 어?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넋이 나갔어. <laughs> 야! 축하한다! 복들도마뱀, 복들도마뱀, 뱀 중에 뱀은 복들도마뱀.